안녕하세요 봉길입니다 네, 제가 오늘은 몽실몽실하고 탱탱한 커스터드 대왕 푸딩이랑 초콜렛 대왕 푸딩을 준비해 봤고요 이 위에 초코시럽과 연유 초콜렛들을 부어서 먹어 볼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 볼게요 Thank you. 네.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